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스라이프의 정입니다. 제 이웃이 오늘 우리 승민이 픽업하면서 이 식빵을 하나 줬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저녁에 식빵으로 이렇게 잼을 만들어서 샌드위치를 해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데니얼이 너무 맛있게 <laughs> 샌드위치를 만들었네요. 초콜릿도 넣고 또 딸기도 넣고.
치즈까지 넣었으면 맛있고.
네, 근데 치즈가 떨어져서 엄마가 <laughs> 마지막 남은 치즈를 먹었고요. 자, 한번 먹어주세요.
어, 옆에 돈이 있다.
네, 먹어주세요 한번.
음, 음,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음, 잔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딸기하고 딸기 잼하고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리얼 딸기가 들어갔네요.
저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집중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머니, 근데 이거 칼, 이거 어디다 놔요?
그 딸기잼 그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 더 넣으셔야 됩니다.
뭐 엄청 많이 넣어요?
우와, 우리 데니얼 샌드위치 진짜 맛있을 것 같네요.
아니, 드세요?
네, 한 입 한번, 한 입 찬스. 엄마가 한번 한 입 찬스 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나도. 음.
맛있네요. 음,
네, 딸기잼이 달잖아요.
네.
딸기가 상큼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맛있어요.
음, 네네. 그렇네요. 어제 시장에서 사온 딸기를 같이 넣어줬어요. 전 옆에까지, 여기까지 다 바르셔야지 맛있어집니다. 그럼 엄마가 딸기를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잔도 잼을 다 발랐고요. 그 다음에 딸기로 위에 얹고 있어요.
선생님, 딸기하고 딸기잼만 해도 달다. 초콜릿 먹으니까 너무 달다. 이제 반만 넣고요. 이제 초콜릿 넣겠습니다. 음, 찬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소민아, 청소기다.
음.
칠성사야, 칠성사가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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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성사가 콜라, 에. 네, 네, 네. 또 먹어야지. 어차피
빈자리에 엄마가 또 딸기 찬스.
딸기, 딸기.
딸기차, 딸기차.
딸기찬? 딸기찬?
딸기잼.
아이고, 좀 묻었으니까 괜찮아. 자, 그러면 제가 또 만들어 볼게요.
이쪽 가까이에서 좀 만들어주세요.
아까, 아, 아까 만든 그 딸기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자, 일단 잼을 당연히 넣어야 되죠.
딸기를, 딸기라고요? 딸기라고요?
이렇게 알아들으세요, 님은.
<laughs> 음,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고. 어, 그냥 알아들으세요, 좀. 음.
자, 잼을 고급스럽게 발라주고요.
아, 그렇게 바르는 게 고급스럽게 바르는 건가요?
네, 칼 날로 발라야죠.
아, 그런 거예요? 네. 칼 날로 바, 바르면 고급스럽게 바르는 거래요. 와, 전 위에 딸기 더 데코레이션 해도 됩니다. 예, 딸기 많아요.
쑥쑥쑥쑥쑥쑥 싹싹싹싹싹싹 딸기잼을 칼질하고 있습니다.
전 유치원에서 만든 나비 샌드위치가 마, 나비롤 샌드위치가 맛있어요? 아니면 요 딸기 샌드위치가 맛있어요?
이 딸기 샌드위치.
<laughs>
나는 그 생명과학부에서 먹은 딸기 생크림 샌드위치.
어, 그거 진짜 맛있겠다.
생크림, 아, 그 빵, 빵 그거 구운 거, 구운 거 있죠?
음, 음. 쌤이 구워주셨어, 또?
네. 빵에, 빵 구운 거에다가 딸, 일단 생크림을 올리고, 그 위에 연유를 뿌리고, 그 다음 딸기 몇 조각 넣고, 그 다음 초콜릿 시럽을 뿌리고, 슈가 파우더 넣고 딱 먹는.
와. 음, 음. 음. 와. 음. 이야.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이야.
나도 나, 나도 너도 한 조각 더 먹으려고 뛰어들고, 아예 마지막에는 아예 연유하고 초콜릿 그거 시럽을 안 뿌렸어요.
음. 음. 왜?
빨리 먹으려고. 더 많이 먹으면 좋잖아요.
음.
자, 먹어볼게요. 음,
전 이제 그릇 위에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여러분, 저 이제 이렇게 먹을게요.
음. 손이 안, 손이 안 더러워지는 아주 깨끗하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옆,
아이고, 강아지인가? 더러워지고 있네요.
안 떨어지고 있는데요? 옆에만 잡고 있는데요?
그럼 밑에 먹으면 되는데.
음. 대신 이쪽으로 좀 와서 같이 와서 좀 먹어주세요. 음.
와우, 한 입 진짜 크네요. 네. <laughs> 코에 저는 딸기잼이 묻었어요.
그지?
이것보다 백 배의 속도로 먹었어요.
아닐까?
어, 토스터기. 와, 우리 데니얼은 지금 세 개째 만들어서 먹고 있어요. 진짜 생크림 있으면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생크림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딸기잼도 맛있고 리얼 딸기가 들어가니까 더 신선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여행을 떠나요.
자, 우리 내일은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진짜. 와, 우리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여행 가는 거예요. 그쵸?
네.
와, 너무너무 기대되고 행복합니다. 그쵸, 잔?
근데 저 몇 살 때도 갔잖아요.
푸른 언덕에
음, 그거는 미국에 있을 때예요.
태양을 떠나 황금 그대
자, 위에다 딸기 더 얹어서 먹으세요.
네.
음, 리얼 딸기.
날개 탕수이.
음.
크크.
저 뺏을 것 같아요. 불안.
봐봐, 엉아는 딱 저렇게 불안하니까 딱 내려놓고 하는 게 있지. 잔도 이제 엎을 것 같거나 이게 떨어질 것 같거나 할 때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도 요즘 딸기철이잖아요. 음, 이렇게
겨울에 딸기철이에요.
봄에 딸기철인데요.
아닌데요? 겨울에 딸기철인데요?
그건 하우스 딸기고요.
네.
음.
그 딸기가 많이 자란대요, 겨울에.
하우스에서.
오, 아니, 우리나라에서는 일 위예요.
자, 음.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딸기잼과 직접 딸기로 샌드위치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이상 정스 라이프의 정이었습니다.
뚱이였습니다. 뚱이.